네, 유베르미 썸카. 네, 안녕하세요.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해당 차량이 마음에 드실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해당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분에게 삼만 원의 기프티콘을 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차량 볼보입니다. 볼보의 제일 큰형 엑스씨 구십, 엑스씨 구십 차량 준비했습니다. 네, 함께 하시죠.
I remembered black skies, the lightning all around me. I remembered each flash as time began to blur. So give me reason to prove me wrong, to wash this memory clean. Let the thoughts cross the distance in your eyes, across this new divide.
볼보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딱 하나 있죠. 제가 봤을 땐 안전일 거예요. 예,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슈로 이 볼보 차량이 어떤 기사화가 좀 많이 됐는데 결국은 안전이랑 다 이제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는 물론 여러 가지 뭐 디자인 부분, 뭐 옵션 여러 가지도 있지만 최우선으로 따지는 거는 안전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독일 차들 뭐 이제 비엠더블유는 엑스 파이브, 뭐 아우디에서는 뭐 큐 파이브, 뭐 큐 세븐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엘이 정도, 예, 이제 동급 비교 매물로 비교들을 하시는데 독일 차량 에스유브이가 조금 지겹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차량이 조금 매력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차량의 프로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에 생산한 이천십칠 년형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예, 사고 유무에서는, 어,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전차주님께서 해당 차량 뭐 미션 오일, 각종 오일 같은 부분들을 다 풀로 교환을 하셨어요. 그래서 볼보 서비스 센터에서 이력 부분이 있으니까 하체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문제되지 않고 일 인, 일 인 소유로 법인회사 대표님께서 운행을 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조금 있지만 제가 좀 여쭤봤어요. 장거리로 좀 운행을 많이 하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직렬 사 기통 트윈 터보입니다. 트윈 터보고, 어, 이천 씨씨, 이천 씨씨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 어, 최대 출력 이백삼십오 마력에 사십팔 점 구 토크, 꽤나 좋은 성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팔 단 자동 미션이고요. 풀타임 사륜구동, 사륜구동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연-, 공식적인 연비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구, 십일 점 구. 해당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볼보 엑스씨 구십의 모멘텀, 모멘텀 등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사천삼백구십만 원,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은색이에요. 실버 컬러고, 사실 이 대형 에스유브이에서는 뭐 검은색도 선호하고 흰색도 선호하지만 이 은색깔, 예, 은색깔을 채택한 컬러고요. 차량의 컬러는 좀 무난하지만 전반적으로 관리하기가 편한 색상입니다. 전면부 그릴 보세요. 그릴은 강함? 나 볼보다 딱 이런 느낌의 느낌을 주는 그릴 같아요. 그래서 볼보, 예, 마크가 있고요. 데이라이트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전방 헤드라이트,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왼쪽부터 보시면은 지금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드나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최근에 이 신차 대기, 이 차량을 신차로 알아봤을 때 출고가 너무 길어서 중고차 가격 잔존 가치가 꽤나 좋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보고 있는데, 음, 문콕이나 뭐 스크래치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볼 수 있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볼보의 디자인 부분은 사실 엑스씨 구십을 딱 봤을 때 와, 감탄 이런 느낌보다는요, 차는 좀 크고 웅장하고 디자인은 볼보의 이 패밀리 룩이죠. 뭐 엑스씨 사십, 육십 이렇게 가는데 꽤나 디자인 부분은 엄청 막 디테일이 강하고 이제 그러지는 않지만 무난하고 뭔가 좀 강인하다, 강인한 그런 느낌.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이 해당 차량은 그 칠 인승이에요. 칠 인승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의자가 두 개 더 숨어 있습니다. 삼 열이 어, 엄청 좁지가 않아요. 제가 한번 운행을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삼 열 공간도 꽤나 괜찮다. 그리고 육 대 사 폴딩이 다 되고요. 트렁크 공간에서는 활용도는 굉장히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우측도 지금 보게 되면, 예, 뭐 은색이어서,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빛이 마치 잘 보이기 때문에 잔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다 잘 확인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깨끗해요. 외관 상태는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실내 색상 같은 경우에는 블랙입니다. 예, 메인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 부분에 이제 메모리 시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들어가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Auto door, auto door, lock 잠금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서 개방형이 굉장히 좋다. 예, 개방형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작동, 예, 문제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은 심플해요. 심플하고 핸들 그립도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어, 심플하고 좋다. 예. 그래서 보실 수가 있고, 터치 내비게이션, 여기에 보이는 디스플레이로 사실 모든 시스템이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all 터치 스크린이고요. 내비게이션 나오고 라디오 부분 여기서 다 설정하실 수가 있고, 블루투스 부분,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제 열선 핸들, 예, 요 터치식으로 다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있는 부분들은 그냥 볼륨. 요 차량의 조금 특이한 점이 요 버튼 시동인데 스위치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스탑으로 보시면은 시동이 꺼지고, 엔진 스타트를 하는 오른쪽으로 버튼면 엔진 스타팅 버튼. 밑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로 해서 드라이브 모드는 다섯 가지로 eco, comfort, off-road, 그 다음에 dynamic, individual 해서 어, 모드는 다섯 가지로 주행을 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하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 조수석의 수납 공간을 이 버튼으로, 네, 자동이에요. 네, 굉장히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좀 일반 영국차랑 국산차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어서 뒷자리 볼게요. 예, 뒷자리 앉아봤습니다. 뒷자리 앉았고, 뒷좌석에 터치식으로 해서 열선 시트와 이제 에어컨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어, 터치 디스플레이 있고요. 요거도 이제 뒷좌석 폴딩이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사실 지금 운전석을 좀 많이 뒤로 해놓긴 했는데, 그냥 어, 일반적인 수입차의 뒷좌석, 예, 적절한 공간이라고, 예, 생각이 듭니다. 막 굉장히 뭐 넓거나 그러진 않는데, 대신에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뒷자리에서 이렇게 볼 때 하늘이나 이런 개방형이 되게 좋아서 이런 부분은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볼보의 엑스씨 구십 준비를 해봤고요.
어, 해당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 연락을 주시고, 어, 전국 탁송거래 및 전액 할부 차량 대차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썸타다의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